삼성 라이온즈가 공동 최하위까지 밀려났습니다. 십일 일 경기에 패하면서 이 승 육 패 오 연패인데 답답한 상황입니다. 이 내부 고민을 한번 체크를 해봤습니다. 변화될 여지는 있는지도 한번 봤습니다. 이순철 해설위원의 해답도 준비를 했습니다. 팬들께서 질문해주신 팀 투수진의 구속 최하위 요 부분의 분석, 그리고 뭐 중계 구속하고 차이 요런 이야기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일 예, 식사를 하고 바로 올라왔습니다. 오늘 아, 여섯 시 반에 또 경기가 열릴 겁니다. 삼성이 지난해 스토브리그에서는 보강이 없었죠. 김상수, 오선진 두 선수가 나갔고 삼성 모기업에서는 뭐 전력 보강이 필요하면 보강을 하라 이런 입장이었습니다만 삼성 구단에서 볼 때 원하는 포지션에 에프에이 선수들이 없으니까 데려올 만한 선수가 없다고 최종 결론을 내렸습니다. 보강 없이 맞았던 시즌 지난해 마무리 캠프를 오키나와에서 진행을 했고 스프링 캠프에서도 열 개 구단 중에서 훈련을 제일 많이 했습니다. 야간 훈련까지 했죠. 시범 경기에서 막판까지 일 위를 했고 최종 이 위로 시범 경기 마쳤습니다. 그러니까 기대치가 높아졌죠. 또 지난해 감독 대행으로 팀을 맡았던 박진만 감독은 이제 감독이 됐죠. 정식 감독이 지난해에도 대행으로 오 할 이상의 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주위에서는 삼성이 올 시즌 좀 고전을 할 수 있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전력이 조금 불안정하다. 근데 삼성 내부에서는 여러 이유를 들어서 나은 시즌이 가능하다. 가을 야구 경쟁이 가능한 전력이다. 이렇게 강조를 하고 굉장히 좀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납득할 수 없다까지도 이야기를 했는데 아직은 열 경기도 치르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삼성이 흔들리고 있죠. 삼성 내부에서도 지금 상황을 단순한 슬럼프 이상이라고 보고 있는 것은 맞습니다. 아, 좀 무겁게 현실을 인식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 지금 돌아올 전력이 딱 보이지 않는다는 건데 있는 선수들이 분발을 좀 해줘야 되니까 조금 답답하고 한 야구인 이야기입니다. 삼성의 경우 유월에 돌아올 최채흥, 최지강을 제외하면 플러스 전력이 딱히 없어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고민이 더 크죠. 연패 기간 동안에 피렐라 선수가 펜스 충돌하고 난 다음에 후유증으로 몇 경기 못 쳤습니다. 타격 부진을 굉장히 심하게 겪었는데 십일 일 경기에서 피렐라 선수가 스리런 홈런, 그 동점 스리런이었는데 쳤지만은 팀은 다시 경기 후반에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각종 데이터를 한번 체크를 했습니다. 아직은 경기 수가 적지만 삼성의 부진 이유가 딱 드러나는데요. 각종 수치에서 바닥입니다. 팀 타율 이 할 이 푼 육 리 최하위, 구 위 한화가 이 할 삼 푼 사 리고 팀 평균 자책점 오 점 삼공, 팀 평균 자책점 구 위 롯데가 사 점 구구, 그러니까 오 점대 평균 자책점은 삼성입니다. 팀 홈런 일곱 개로 공동 일 위, 홈런은 많습니다. 엔씨 두산하고 함께. 팀 타점은 팔 위입니다. 스물다섯 개, 일 위 엘지가 마흔다섯 개, 공동 최하위는 키움하고 기아가 스물한 개입니다. 팀 실책은 공동 팔 위권인데 네 개, 가장 적은 케이티가 세 개, 가장 많은 팀이 키움인데 열두 개입니다. 전력의 베이스가 되는 수치인 팀 타율, 팀 평균 자책점이 최하이면 사실 비빌 곳이 없다고 봐야 되겠죠. 선발진의 평균 자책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씨, 엘지, 기아, 키움, 케이티, 롯데, 한화, 두산, 에스에스지, 삼성입니다. 삼성이 선발 평균 자책점이 최하위입니다. 불펜 평균 자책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스에스지, 엔씨, 엘지, 두산, 삼성, 기아, 한화, 케이티, 키움, 롯데. 삼성이 불펜은 지금 평균치인데 팀 득점권 타율은 케이티, 엘지, 엔씨, 롯데, 두산, 기아, 키움, 삼성, 에스에스지, 한화 순입니다. 삼성이 이 할 삼 푼 오 리로 득점권 타율이 좀 안 좋습니다. 그죠? 상위 타선 출루율도 한번 쫙 보시면요. 삼성이 지금 상위 타선의 출루율이 삼 할이 안 됩니다. 삼 할이 안 되는 팀이 롯데가 이 할 구 푼 칠 리, 키움이 이 할 팔 푼, 삼성이 이 할 칠 푼 오 리인데 삼성 내부적으로도 사실 제일 큰 고민은 불펜으로 보고 있습니다. 타격은 좀 사이클이 있습니다. 그죠? 선발 평균 자책점이 지금 최하이지만 앞서 이제 뷰캐넌, 수아레즈 선수가 첫 등판에 너무 안 좋았는데 두 번째 등판에서 조금 나아졌죠. 원태인 선수도 베스트는 뭐 아닌 상태지만 예. 백정현, 양창섭 선수도 뭐 그래도 조금 아쉬웠습니다. 선발이 좋진 않았어요. 그래도 불펜은 지금 상황이 좀 어둡다. 왜냐하면 depth 자체가 삼성 관계자도 같은 고민을 이야기를 했는데 마무리 이제 오승환 선수도 많이 흔들리니까 우규민 선수가 버티고 있지만 체력 변수가 있거든요. 뭐 노장이니까요. 만약 한 시즌 내내 계속 잘해줄 거라고는 믿기가 어렵고 체력 관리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무리인 오승환 선수도 구위 저하가 눈에 띕니다. 문제는 이제 오승환 선수의 직구가 잘 맞아 나갑니다. 직구 컨트롤이 완벽하면 이렇게 좌우 딱 하면 모르겠지만 직구가 통타당하고 장타로 이어지니까 힘겹고 왼쪽 이승현 또 뭐 이상민 선수, 이호성 선수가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불펜진 전체로 보면 아직 depth가 좀 약하고 가장 중요한 키로 봤던 최충연 선수의 부진이 좀 큽니다. 겨우내 운동 열심히 했습니다. 뭔가 본인은 좀 감이 좀 덜 올라온 것 같은데 좋았을 때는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에 육박하는 구속을 자랑을 했습니다. 근데 뭐 지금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초중반에 그치고 변화구보다 직구 구위가 좀 많이 흔들립니다. 밸런스만 보면 오히려 이제 변화구보다 직구 밸런스가 더 좀 아쉽고 장점이 희석되니까 자신감이 다운되고 캠프에서 천 개 넘게 던지면서 운동도 많이 하고 누구보다 열심히였는데 지금 뭐 좀 상황이 이렇습니다. 아직은 시즌 초반이죠. 예, 아직은 초반이고 뭐 몇 경기 등판하지도 않았습니다. 좋아질 여지 충분합니다. 최충연 선수가 살아나야지 삼성 불펜진 전체도 좀 힘을 내지 않을까.
봐집니다. 백정현 선수 오늘 십이일입니다. 십이일 대구 에스에스지전에 선발 나섰는데 오늘 경기 결과에 따라 대체 선발 운용 가능성이 있습니다. 박진만 감독께서도 한 번 정도 더 일단 보겠다 그랬는데 좀 본인이 보여줘야 될 겁니다. 안 되면 이 군에서 뭐 장필준 선수 등등 대체 선발을 올리는 부분, 또 신인 이호승 선수도 선발 준비를 좀 시키고 있습니다. 신인답지 않은 경기 운영 능력이 있습니다. 좀 차분하기도 하고 뭔가 좀 어, 선발 가능성이 있다. 예. 선발 스타일 이렇게도 좀 보는데 삼성 내부에서도 방망이는 사이클이지만 마운드 조정은 좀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지금은 투타에서 보면 투수 쪽 문제가 더 심각하다 판단하는 거죠. 예, 이순철 위원 제가 이야기를 좀 들었습니다. 이순철 위원이 삼성에 대해서 올해 뭐 각오를 좀 단단히 해야 될 거다 이렇게 시즌 전망할 때 삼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성 내부에서는 좀 뭐, 아, 뭐 마냥 납득하기는 좀 어렵다. 우리 내, 우리 나름대로 준비한 것도 있다 했는데 어, 뭐 근거는 자신감이 아니다. 다른 쪽으로도 좀 착실하게 준비를 하고 있다. 예, 이야기를 했어요. 뭐 육성이라든지 또 훈련이라든지 준비라든지 했는데 아직은 뭐 시즌 초반이지만 예, 지금 상황으로 모든 것을 단정 지을 수는 없죠. 하지만 문제점이 보인다는 겁니다. 예, 오늘 오전에 이순철 위원하고 연락이 좀 닿았습니다. 이순철 위원 이야기입니다. 시범 경기 상대가 전력 다 안 하고 삼성은 훈련을 죽기 살기로 했으니까 시범 경기에 임하는 마음가짐이 좀 달랐을 거고, 뭐 주위에서 너무 빨리 페이스를 끌어올렸다가 지금 페이스가 다운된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가 있는데 그건 좀 양상이 다르다고 본다. 본인은 겨우내 전력 보충이 안 되고 빠져나가기만 했고 투수진은 불펜 마무리 선발이 좀 확실치 않고 우규민이 아무리 버텨도 일 이닝이고 연투가 조금 어렵고 불펜에 구심점이 있어야 되는데 롯데는 최준용이 빠져도 구승민이 구심점이 된다. 그래서 김원중까지 가, 가는데 삼성은 필승조 부족, 오승환도 불안, 선발도 팔 할 이상의 승률을 기대할 선수가 부족. 그러니까 힘들고 좌완 이승현 같은 선수가 확실한 대들보가 되어줘야 된다. 누군가는 나와야 이 난국을 헤쳐나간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채널에 댓글이 좀 많이 올라오고 또 질문도 많이 주셨는데 삼성 팬들께서 삼성 투수들의 구속이 구속도 약하다 이 이야기 하나, 그리고 또 어, 삼성이 트랙맨을 쓰는 라팍 전광판 수치하고 방송사 중계화면 구속 수치가 너무 차이가 난다. 아, 그래서 선수들이 뭐 자칫 삼성 투수들의 어떤 뭐 마인드 자체도 이렇게 구속이 너무 안 나오니까 좀 주눅 드는 거 아니냐. 뭔가 팬들에게 불필요한 오해를 야기시킬 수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해주셨고 제가 이 부분은 삼성 구단 프런트에 전달을 했습니다. 또 다른 분들은 삼성 투수들의 구속 자체가 너무 떨어진다.
아, 이건 너무 떨어진다면서 자료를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제 새롭게 자료를 한번 뽑아봤는데 삼성은 이제 육성도 안 되고 코칭도 안 하고 뭐 훈련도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투수들의 구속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느냐. 스태티즈 기준으로 제가 한번 봤습니다. 이건 열 개 구단 투수들의 패스트볼 직구 평균 구속 팀별 수치입니다. 열 개 구단 패스트볼 평속인데 키움이 백사십육 점 오 킬로미터, 다 킬로미터 수치인데 키움, 그다음에 두산, 엔씨, 기아, 한화, 에스에스지, 엘지, 케이티, 롯데, 삼성 순인데 키움이 백사십육 점 오. 이 뭐 상당 부분은 안우진 선수가 너무 공이 빠르니까 이 부분도 분명히 있었을 거고, 두산도 공 빠른 선수들이 있죠. 엔씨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아 쭉 있는데 어, 롯데까지는 그래도 이제 백사십삼 킬로미터대입니다. 그죠? 근데 구 위 롯데. 근데, 어, 삼성이 최하인데 백사십일 점 팔이에요. 차이가 꽤 크죠. 그 차이가 꽤 크다고 봐야 되고, 이 통계의 모순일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즌 초반이니까 모집단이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치가 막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근데 기본적으로 삼성은 외국인 투수 뷰캐넌 선수가 뭐 엄청난 파이어볼러는 또 아닙니다. 다 팀에, 타 팀에 이제, 어, 외국인 투수들이 공 빠른 투수들이 꽤 있죠. 근데 국내 선발인 원태인 선수도 첫 등판 구속은 조금 낮게 나왔어요. 뭐 차츰 조금 올라와는 왔는데 백정현 선수는 뭐 백삼십 킬로미터 던지는 게 맞고, 양창섭 선수도 뭐 백사십 킬로미터 초반이 거의 뭐, 예, 최고 구속이고, 어, 우규민 선수도 기교파고, 오른손 이승현 선수나 이상민 선수도 볼이 뭐 아주 빠르진 않습니다. 예, 빠른 불펜 자원도 조금 부족한 건 맞고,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요인이 좀 뒤섞인 결과인데, 삼성이 이제 공 빠른 선수들이 뭐 없진 않지만 제구가 있습니다. 있는데 이 선수들은 제구가 흔들려서 일 군 안착이 조금 어렵기도 했고, 뭐 이를 보는 삼성 팬들께서는 속이 많이 좀 타실 듯한데 열받죠. 구속이 전부는 아니죠. 투수의 뭐 무기 중 여러 무기 중 구속이 전부는 아니지만 중요 무기 중 하나인 것은 분명합니다. 예, 수치로 또 드러나는 부분도 있습니다. 실제 뭐 구위라는 것이 바로 공의 힘인데, 예, 스피드는 당연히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가입까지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